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키가 컸어요. 키가 커가지고 소풍을 가면은 그 다른 애들보다 이만큼 튀어나왔어요, 내가 키가. 그러니까 남학생들이 그 당시에 나보고 꺽다리가 이제 키가 크다. 또 장다리라 그래가지고 장다리 꽃이 있는데 하룻밤만 자고 나면 이렇게 부석부석 크는 그 꽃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나만 지나가면 꺽다리, 장다리 그러는데 그 별명이 얼마나 나한테 슬프게 안겨오는지 집에 가서 막 울면서 아, 어떡하나 그래가지고 그 다음서부터는 내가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키를 줄이면서, 그래서 워킹할 때 무릎이 안 펴져가지고 혼났거든요. 다리 키를 줄이느냐고 내가. 그러면서 초등학교 시절을 이제 지냈는데 너무 우리 집이 가난했어요. 가난해가지고 또 아버지가 그림을 그리니까 그림이 팔려야만 엄마가 쌀을 사는 거야. 그 쌀을 사면은 그날 하루만 쌀밥을 먹고 어머니가 그 쌀을 이렇게 뒤지우도 아니에요. 이렇게 다락이 있어요. 다락에다 그 쌀을 이렇게 이렇게 보관해 놓고 조금씩 조금씩 먹는 거예요. 그게 다 떨어지면은 제가 밀가루 음식을 너무 싫어해요. 그 소금물에다가, 그때는 뚜덕이국이라 그랬어요. 뚜덕이. 그 밀가루를 반죽을 해가지고, 지금은 수제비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멸치도 넣고 호박도 넣고 얼마나 맛있어요. 근데 그때는 소금물에다가 이걸 뜯어서 넣고 그걸 매일 먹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싫어가지고 제가 어른이 됐을 때 누가 칼국수 사준다 그러면 별로 반갑질 않았어요. 그 정도로 가난하게 지냈는데 옷은 뭐 집에 없었죠. 없어가지고 엄마가 그 반장 집에 가면은 이제 미국 사람들 뭐 각 나라에서 우리나라가 가난하니까 도와준다고 그 남들이 입던 옷 있잖아요. 그런 옷들을 보내요. 그럼 엄마가 가서 막 골라가지고 오는 거야. 근데 그 골라가지고 온 옷 중에서 좀 이렇게 주황색, 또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무늬가 있는 그때 말로는 간땅꾸라 그랬어요. 일본 말로. 간땅꾸가 뭐냐 그러면 원피스예요. 그걸 입고 창신초교를 이제 초등학교를 갔는데 굉장히 내성적이고 부끄럼 많이 타고 말도 못하고 이런 굉장히 그 초등학생이었는데 어떤 선생님이 나를 팔을 탁 잡더니 너 좀 이리 와 그래가지고 교무실로 데려가는 거예요. 그때 내가 교무실에 갔다고 생각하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뭐 어쩔 줄 몰라서 이러고 있는데 교무실 가운데다 세워놓고 선생님들 얘 좀 보세요 이래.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다 날 쳐다봐요. 얘 인디안 소녀 같지 않아요? 이래요. 그때 내 모습이 단발머리에다 얼굴은 좀 새까마 짭짭하고 그때 버즘 못 먹어서 버즘이 이렇게 허연 게 피었어요. 그런데다가 알록달록한 그 원피스를 입으니까 내가 봐도 꼭 인디안 같았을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즉시 그냥 튀어나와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엄마 아버지를 막 원망했어요. 왜 날 낳아가지고 이렇게 창피하게 나를 이렇게 창피한 이런 시간을 갖게 하냐. 나는 정말 백설공주처럼 아주 드레스, 핑크 드레스 입고 막 이렇게 살고 싶은데 왜 이럴까. 그래가지고는 열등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중학교에 들어갔을 때 동독 여중고에 들어갔었거든요. 그땐 또 엄마가 교복을 남이 입던 교복을 또 얻어다 또 하나 <laughs> 입혔어. 한 벌이야. 그걸 입고 매일 이제 학교를 가는데 딴 애들은 뭐 합숙하고 막 이럴 때 보면은 옷도 막 그 입는데 너무 부러웠어요. 이런 그 어린 소녀 가슴 속에 그 옷이라는, 예쁜 옷이라는 게 한이 돼서 꽃이 핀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70이 넘고 제가 학교에 있었거든요. 학교에 있고 뭐 연구사, 장학사, 교감, 교장으로 정년퇴임하면서 그런 대로 뭐 메이커 옷은 안 입지만 옷을 이제 입었는데 제가 부부싸움을 하고 막 화가 나고 이러면 어디를 가냐 그러면 옷을 사러 가요. 옷을 사면 이게 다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예요. 그만큼 옷으로 제가 어떤 감정을 이렇게 조절하고 이랬어요. 근데 제가 교장으로 정년퇴임을 하고 나서 그림을 이렇게 이제 그렸거든요. 그림을 그리는 화가로서 활동하다가 내가 7학년이 됐는데 내가 옛날에 꿈이 있었잖아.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어요. 왜 그러냐면 옷을 만들어서 실컷 입고 싶어서 디자이너. 또 그 옷을 입고 무대를 이렇게 걷는 아름다운 그 패션 모델이 되고 싶었거든요. 아, 이젠 내가 꿈을 살려야 돼. 내가 뭐 장남한테 시집가서 시동생 시누이 다 뒷바라지 하고, 제가 장남으로 밑빠진 독에 물 붓기로 다 해결을 했어요. 내가 생각해도 내가 신통해. 이제 네가 너를 사랑하고 껴안아줘야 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패션 모델이 돼야 돼. 그래가지고 인터넷으로 찾아가지고 워킹 배우는 데를 갔어요. 가가지고 워킹을 배우는데 다리는 안 펴지죠. 또 힐을 처음 신어보니까 뒤뚱뒤뚱해서 쓰러질 것 같죠. 또 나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아주 카리스마가 보통 아니에요. 손은 왜 그렇게 꽉 무릎 안 구부리고 어떻게 모델이 돼 이랬는데도 저는 나는 모델이 돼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아주 그런 열정으로 한 5, 6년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당당히 런웨이를 아주 예쁜 옷으로 입고, 제가 7학년 7반인데 아니 이 나이에 내가 어떻게 드레스를 입겠어요. 또 미니스커트를 내가 어떻게 입겠어요. 나는 내 꿈을 위해서 어머 내가 미니스커트를 입고, 또 나를 7학년 7반인데 50대로 봐요. 또 나 가짜 딸이 있어요. 가짜 딸하고 어딜 가는데 내가 가짜 딸의 딸인 줄 알고 어떤 사람이 <laughs> 그런 말을 해서 그날은 내가 달력에다 동그라미를 쳐야 되겠다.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이제는 흡족하고 만족하고 행복한 건 제가 시니어 모델로서 이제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성공했고, 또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